비야, 안녕하십니까. 여덟 시 뉴스 앵커처럼 찾아온 BMW 김선혁 팀장입니다. 오늘도 들고 왔습니다. 삼월이 되니까, March가 되니까 어김없이 찾아와야죠. BMW 삼월 프로모션 영상으로 준비했습니다. 자, 가보시죠. 자, 일단 BMW 뉴스와 월납 and 무이자 상품 뭐 이런 거 뭐 짜잘한 거 준비했습니다. 보시죠 일단. <laughs> 예, 예. 일단 BMW 차량 가격 정책 안내 좀 안내 드릴게요. 이거는 저번 달에 안내 드렸는데 이번 달 되면서 어쩔 수 없이 인상됐으니까 감내하자고요. 매도 미리 맞는 놈이 좀 더 낫다 하잖아요. 미리 맞자고요. 예. <laughs> 그래서 높은 물가 상승률과 원자재 가격 인상으로 인해 어쩔 수 없는 차량가 인상이 되었고, 유로 환율이 계속적으로 오르고 있고, 요즘 국내 자동차 시장 차량 가격도 너무 크게 오르다 보니까 비엠더블유도 이때는 올려도 되지 않나 싶어서 올린 것 같긴 한데, 뭐 어쨌든 일단은 뭐 거의 오 시리즈 엑스 쓰리 빼고 뭐 거의 전량 올랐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대부분 이번에 생산 분기가 피 원으로 변경됐거든요. 그러니까 피 제로, 뭐 피 원, 피 투 뭐 이거는 제 옛날 영상 찾아보시면 있어요. 그거 한번 보시면 아, 피 원이 이거구나 하면서 바뀌거든요. 피 원의 생산 분기가 바뀌면서 피 원 모델로 들었는데 피 원 모델이 대부분 오른 모델이다, 이렇게 봐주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리고 제일 중요한 거, 제일 아쉬운 거, 로열티, 즉 재구매 할인이 이 퍼센트에서 일 점 오 퍼센트로 줄었는데 어쩔 수 없고, 이제 고객분들이 이 퍼센트는 고정관념은 깨 부수세요. 예, 깨 부수시고 이제 재구매는 일 점 오 퍼센트다, 이렇게 외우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냥 이 퍼센트는 머릿속 좌뇌 우뇌에 다 지워버리자고요. 일 점 오로 각인시키겠습니다. 자, 그리고 이자녀도 이제 다자녀로 취득세 감면이 들어갑니다. 자, 뭐 BMW 하면 대부분 이천 씨씨, 삼천 씨씨니까 기억하자고요. 두 자녀면은 이천 씨씨면은 칠십만 원 감면, 칠 인승을 살 거다. 엑스 파이브 세븐을 두 자녀인데 사시면 취득세 오십 퍼센트 감면. 이렇게 보시면 간편합니다, 사실상. 그리고 BMW 온라인 세일즈가 이제 공개됐습니다. 아이 세븐 육십, 와, 육십 페리도트 투톤으로 나오네요. 정규 모델 대비 이천이백오십만 원 비쌉니다. 이거 팔릴까 싶기도 한데 <laughs> 일단 넘어갈게요. 예. 그리고 엑스포 이십 아이 스포츠 프로 탄자나이트 블루 에디션이 나오네요. 정규 모델 대비 이백만 원 비싸고 카본 인테리어랑 뭐 블랙 휠, 레이저 라이트 뭐 이런 정도면 이백만 원이면은 충분히 수긍할 만하죠. 이백만 원에서 기존처럼 할인만 좀 들어간다면 나쁘지 않은 모델 같습니다, 이거는. 그리고 와, 이게 나오네요. 사이공 아이 컨버터블 M 스포츠 바르셀로나 블루 에디션. 야, 기존 모델 대비 얼마 오를지는 아직 가격 인상이 측정되지 않았고 프로 트림이어가지고 뭐 있을 만한 거 다 들어갔다 보시면 돼요, 옵션에. 야, 그리고 우리 육기통의 막내 엠투 쿠페 프로즌 포티마오 블루 에디션, 컬러 중에 Frozen이 들어갔다면 무광이라고 보시면 돼요. 그냥 정규 모델 대비 삼백구십만 원 비싸고 M은 이렇게 들어왔다 보시면 될 것 같고, 또 추가적으로 들어오는 게 삼 시리즈 드라빅 그레이 꼬냐, 김선혁 팀장이 한독모터스 물량을 오 알 정도 팔았을 거라 자부하는 김선혁 팀장의 애마, 애용하는 차 드라빅 그레이가 나오고, 제 고객분들도 몇 분 기다리고 계시고, 그리고 오이공 아이 오이공아이 스포츠 베스트셀러 에디션 블랙. 야, 이거는 전국 한 대네요. 전국 한 대에서 과연 누가 잡을지 기대됩니다. 자, 그리고 이제 BMW 뭐 무이자 상품 이런 걸로 넘어갈 텐데, 일단은 뭐 무이자 할부는 말 그대로 무이자 할부잖아요. 예, 이건 뭐 아시잖아요. 대출 어떤 건지. 이제 스마트 할부가 뭐냐, 이게 차량가라 볼게요. 차량가. 근데 잔가를 잡아요. 잔존가치. 잔가는 뭐냐, 이제 몇 년 뒤에 이 차 가격을 이 정도 우리가 가치를 보장해 주겠다라는 거예요. 그러니까 차량가가 이렇게 있으면은 잔존가치는 이 정도 잡혀요. 그러면은 이 자동차 원금이 남죠? 이 정도면 원금을 만약에 선납금으로 내시면은 잔가에 대한 이자만 월납입금으로 타시는 거예요. 그러니까 뭐가 좋냐, 잔존가치에 대해서는 할부 기간 동안 원금 상환이 유예되기 때문에 월 할부금이 줄어듭니다. 그리고 잔존가치, 제가 아까 앞전에 뭐라 했죠? 몇 년 뒤 가치라 했잖아요. 그러니까 우리가 BMW 파이낸셜이 이 정도 가치는 이 차에 이 정도 팔리는 것 같아요. 이 차는 우리가 무조건 보장해주고 우리가 가져갈게, 몇 년 뒤에. 중고차 가격이 잔존가치 이하로 하락되더라도 잔존가치만큼의 중고차 가격 보장을 받으실 수 있습니다. 예를 들어 거의 뭐 대부분 중고차 가격이 높은데 옛날에 일, 이 시리즈 스마트 할부를 사신 분들은 이득이죠. 중고차 감가가 심해졌으니까 비엠 파이낸셜은 울며 겨자 먹기로 가져가야 되는 거죠. 예, 예. 그리고 다양한 만기의 선택지가 있고 재무 상황에 맞춰서 최적의 옵션을 선택하실 수 있습니다. 뭐 반납, 상한, 재할부. 만기 후 BMW trade-in 진행 시 재구매 할인도 들어가고 trade-in 할인도 들어가고, 여기서 또 파이낸셜 이용했으니까 뭐 들어가서 파이낸셜 월납 지원금, 또 trade-in에서 뭐 들어갔죠? trade-in 월납 지원금 들어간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스마트 할부는 받으시는 프로모션에서 백에서 이백 정도 할인이 빠지는데 이거 설명드릴게요. 스마트 할부 금융 상품은 프로모션 할인해서 이자 지원금 방식으로 이자 감면을 선반영하는 상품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만약에 차량 총 할인이 칠백을 영업사한테 안내 받으셨다면 견적사항상에는 뭐 가로치고 금액이 있어요. 대출 상품명 보시면 이 금액에서 백오십, 이백이 빠져 있으면은 그만큼 금액이 할인해서 제외되고 그 금액은 대출 시 발생하는 이자를 이자 감면으로 선이자 반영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또 BMW 잔가 잡히는 상품 쓰시면 뭐가 따로인지 알아요? 기본적으로 일 년 풀 케어 서비스가 들어옵니다. 근데 이 풀 케어가 삼월 달에 정신을 좀 차린 것 같습니다. 뒷목 탁 때리고 야 임마 일 똑바로 안 해! 딱 한 것 같아요. 그래가지고 이제 전면 유리가 조금만 금방 가도 막 아 이거 안 돼요. 유리는 되게 받기가 까다로웠었는데 이제 전면 유리를 백팔십만 원 한도 내에서 다 갈아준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이게 웬만한 차는 다 갈 수 있어요. 엑스 파이브, 식스 이상은 추가금이 한 삼사십만 원에서 뭐 얼마 더 들 수 있는데 대부분 다 갈 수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제일 좋은 게 휠 타이어죠, 사실. 자, 그리고 이제 넘어갈게요. 일, 이 시리즈는 단종됐으니까 아직은 없습니다. 설명드릴 게 없고 액티브 투어러 모델 들고 왔습니다. 일반 할부, 스마트 할부 사용 시 주유권 십만 원 오 개월 제공됩니다. 그리고 또 좋은 게 스마트 할부 사용하시면 뭐가 들어가죠? 풀 케어 서비스가 일 년 들어갑니다. 일 년.
그러니까 전액 현금으로 사실 분들은 그냥 스마트 할부 조금 쓰시고 상환하는 개념으로 가시면은 아주 주유권도 챙기고 풀 케어 서비스도 챙기고 일석이조의 상품이다. 김선혁 팀장만 믿고 따라오시면은 챙겨드릴 거 다 챙겨드린다. 자, 그리고 김선혁 팀장의 킥! 김선혁 팀장만 열 대, 다섯 대, 여섯 대가량 파는 삼 시리즈 스마트 리스 렌트 상품 쓰시면 이자 지원금 백오십만 원 빠지고 삼 개월에 오십만 원씩 월납 지원금 됩니다. 그리고 풀 케어 서비스 일 년 들어가고, 그리고 또 스마트 할부 쓰시면은 이자 지원금 백만 원 들어가고 오 개월에 이십오만 원 들어가고 풀 케어 서비스 일 년 들어가고 주유권이 칠십만 원 나와요. 칠십만 원. 그리고 할부 금융 표준형입니다. 이거는 이자 지원금 육십오만 원 빠지고 선납금에 따라 금리가 조금 상이한데 최대 선납금까지 넣을 경우 삼십육 개월 이 퍼센트, 금리가 이 퍼센트 정도 됩니다. 그러니까 나는 스마트 할부는 좀 부담감이 되고 일반 할부 쓸 거야 하면 이거 쓰시면 딱 되고요. 이거 쓰시면은 주유권 십만 원씩 오 개월 나옵니다. 조금 여유가 있어 하는 분들은 스마트 할부 잠깐 쓰셨다가 월납 지원금 이십오만 원 세팅해서 따다닥 맞춰가지고 뭐 주유권 받고 상환하고 하시면은 비엠 파이낸스 저를 싫어하겠지만 이런 방법도 있다. <laughs> 예. 자, 그리고 오 시리즈입니다. BMW 하면 뭐니 뭐니 해도 오 시리즈죠. 자, 스마트 운용 리스 렌트 상품을 쓰시면은 이자 지원금이 백오십만 원 빠지고 칠 개월씩 오십만 원 지원, 월납 지원금 지원합니다. 풀 케어 서비스 일 년 들어가고, 오삼공 이 하이브리드 모델 같은 경우 칠 개월에 육십만 원 제공하네요. 사실상 스마트 할부는 오 시리즈에서 가장 많이 일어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, 스마트 할부는 이자 지원 백오십만 원 빠지고 선납금에 따라 금리 좀 다른데 풀 케어 서비스가 일 년 들어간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오 시리즈는 무조건 무이자 할부로 사셔야죠. 이게 된다면은. <laughs> 예. 이자 지원금 백오십만 원 빠지고 선납금에 따라 금리가 상이합니다. 오이공 아이 삼십육 개월 기준 사천오백, 오삼공 아이 삼십육 개월 기준 한 오천칠백, 오삼공 이 같은 경우는 얘는 이자가 좀 낮아요. 그래서 삼십육 개월 기준 사천만 원만 넣으시면은 무이자 할부 상품으로 가져갈 수 있다. 그리고 칠 시리즈를 들고 왔습니다. 비엠더블유의 플래그십의 정석, 도로 위에 압도할 수 있는 칠 시리즈. 법인을 대표하는 차량이고 회사에서 가장 많이 타는 차량이고 대표자분들이 많이 찾는 차량이니까 운용 리스 상품이 잘 돼야 되죠. BMW 파이낸스 그걸 알고 BMW 칠 시리즈를 운용 리스로 쓰시면은 월 팔 개월씩 백만 원 지원합니다. 그러니까 팔백만 원 공짜로 오는 거예요, 월납. 그러니까 월납을 백오십 내시는 분들은 팔 개월 동안 오십만 원만 내시는 거예요. 말이 안 되죠. 뭐 이런 게 어디 있습니까, 솔직히. 그리고 운용 리스나 뭐 나는 너무 이런 게 싫어, 김 팀장 할부 갖고 와! 하시는 분들 할부도 됩니다. 예, 되기 때문에 선납금에 따라 금리가 상이한데 얘는 이자 지원금이 안 빠집니다. 왜냐, 프리미엄 상품이니까. 파이낸셜도 이런 차이는 특별함을 줘야죠, 당연히. 칠사공 아이 같은 경우 삼십육 개월 기준 구천사백 정도. <gasps> 좀 많이 들어가네요. 뭐 칠사공 디 같은 경우는 칠천만 원, 아이 세븐 같은 경우는 팔천칠백 정도. 얘도 스마트 할부가 있습니다. 스마트 할부는 선납금에 따라 금리 상이한데 얘는 많이 넣어서 한 이 퍼센트대 나오더라고요. 그리고 풀 케어 서비스는 일 년 이렇게 들어갑니다.
자, 팔 시리즈입니다. 팔 시리즈도 뭐 솔직히 이게 좀 많으신 분들이 타는 차니까 스마트 운용 리스 쓰시는 분들이 많을 거거든요. 운용 리스 렌트 쓰시면은 육 개월간 백만 원 지원합니다. 와, 육백만 원. 그리고 풀 케어 서비스 일 년 가져가고, 그리고 얘는 말씀드렸잖아요. 프리미엄 할부 칠, 팔 같은 경우는 엑셀런스 클럽이라고 떠받쳐주는 뭐 차종이라고 보시면 돼요. 예, 그래서 프리미엄 저금리 할부 금융이 들어갔는데 삼십육 개월 기준, 어, 이거밖에 안 되네. 오천칠백만 원만 선납금하시면 무이자 할부 가능합니다. 그리고 저금리 스마트 할부 금융은 삼십육 개월 기준 선납금 칠천팔백만 원 정도 넣으시면 금리 삼 퍼센트대 나오네요. 아버님들의 로망카 아니지, 삼십 대들의 로망카 아니지, 사십 대들의 로망카 아니지, 남녀노소 구분할 거 없이 다 좋아하는 엑스 쓰리. 엑스 쓰리는 워낙 잘 팔리다 보니까 뭐가 없어요. 뭐가 없어도 좋은 게 뭐냐, 할부 금융 표준형 스마트 할부 쓰시면은 뭐 이자 높아도 현금 되시는 분들 있잖아요. 그런 분들이 쓰시면 좋은 게 순번 어드밴티지도 주고 보증 연장까지 일 년 추가돼요. 보증 연장 일 년을 금액으로 환산하면 백삼십만 원 정도 되거든요. 무조건 엑스 쓰리는 가져가시는 게 좋을 것 같다. 그리고 엑스포입니다. 엑스포는 <gasps> 전상품 줄 거예요. 십만 원씩 십 개월 백만 원을 거저준다. 그리고 스마트 할부 쓰시면 풀 케어 일 년 들어가고, 무조건 스마트 할부 쓰게 돼 있죠. 엑스포는 일반 할부 금리가 팔 퍼센트대 이러니까 스마트 할부 쓰셔가지고 월납입금 줄여가지고 주유권 받으시는 게 엑스포에서는 굉장히 낫고, 엑스포는 이달에 사셔야 됩니다. 언제든지 사셔도 할인이 너무 좋아요. 예. 자, 그리고 엑스 파이브, 식스, 세븐입니다. 얘네는 스마트 운용 리스 렌트를 쓰시면 이자 지원금 이백만 원 빠지고 월 오 개월씩 백만 원 지원되고 풀 케어 서비스 일 년 들어갑니다. 그리고 스마트 할부 금융을 쓰시면 똑같이 이백만 원 빠지고 오 개월씩 팔십만 원 지원됩니다. 풀 케어 서비스는 일 년 들어가고요. 엑스엠입니다. 엑스엠 같은 경우는 프리미엄 할부 금융, 스마트 할부 이렇게 자리 잡고, 엑스엠도 아까 말씀드린 칠이랑 팔 같이 엑셀런스 클럽의 대상자입니다. 선납금에 따라 무이자 할부 가능하고, 스마트업 운용 리스 렌트 쓰시면 팔 개월 백만 원 지원, 할부나 금융 리스 쓰시면은 주유권 오십만 원씩 사 개월 지원, 이백만 원을 주겠다는 거네요. 그리고 아이엑스입니다. 아이엑스는 지금 보급형 모델 에스이가 나왔어요. 스페셜 에디션이라고. 그래서 저렴한 가격에 좀 아이엑스 오공을 즐길 수 있습니다. 스마트 운용 리스 렌트 쓰시면 오 개월씩 백만 원 들어가고요. 저금리 스마트 할부 금융 선납금에 따라 이자 상인사인데 풀 케어 서비스 일 년 들어가고, 할부 금융 리스도 들어가고, 그리고 저금리 할부 금융 표준형은 삼십육 개월 기준 칠천만 원 정도 선납금 넣으시면 무이자 할부가 된다. 자, 그리고 비엠더블유에서 일렉트릭 모델이 굉장히 많이 있죠. 이것도 BMW 전기차 사신 분들을 또 궁금해 하시니까 정리해놨습니다. 아이엑스 원이나 아이포를 구매하시면은 오십만 원 충전 카드를 제공합니다. 사실 아이폰 단종이니까 뭐 의미 없죠. 아이엑스 원 사시면 오십만 원을 보시면 될 것 같고, 아이엑스 투랑 아이엑스 쓰리는 일 년 무제한, 아이엑스 투는 뭐 아직 안 나왔으니까 아이엑스 쓰리는 이십오 년식이 아직도 있거든요. 들어오거든요. 할인이 너무 좋아요. 대신 보조금 못 받아요.
그거 감안해가지고 할인 좋기 때문에 하시면 일 년 무제한 충전 카드 나오니까 구매 너무 좋고, 아이 파이브, 아이엑스, 아이 세븐 같은 경우는 일 년 무제한 카드도 주고 월박스 상품까지 줍니다. 전기차만 주는데 이놈은 안 주면 섭하잖아요. 나도 전기밥 먹는데 왜 날 안 줘? 하면은 서운하니까 하이브리드에서도 충전비를 이십오만 원 크레딧 카드로 지원하고 있거든요. 똑같이 차지비 앱에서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리고 삼월달 김선혁 팀장이 추천한 차 들고 왔습니다. 엑스 쓰리 엠, 엑스 포 엠, 엑스 세븐이에요. 엑스 세븐? 김 팀장 뭔 소리야 엑스 세븐 하는데 엑스 세븐이 저번 달에 많이 남았거든요. <laughs> 가격 인상전 모델이. 그러니까 그거 가져가시면은 너무 최고고, 엑스 쓰리 엠 여기도 있는데 이놈도 사실 가져가면은 M 컴페티션을 뭐 일억 초반이나 일억 뭐 구천에도 즐길 수 있는 매직이 일어나고 있다는 점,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, 저는 이제 벌써 아홉 시입니다. 금요일 밤에 아홉 시입니다. 저는 고객님들을 위해 피피티 정리하고 하다 보니까 뭐 시간이 이렇게 됐네요. 여기 뒤에 보면은 용서고속도로 앞이기 때문에 바삐 움직이는 차들도 잘 보이고, 저는 뭐 고객님들 만나 뵙기 위해 이렇게 준비하고 고객님들 만나 뵙기 위해 금융 공부하고 이러고 있습니다. 밤 아홉 시까지. 그러니까 언제든지 편하게 연락 주시고, 중요한 건 띠리링 띠링 전화해서 할인 얼마예요? 할인 얼마예요? 프로모션 얼마예요? 중요하지만 사시더라도 정확하게 과정들 짚어가시면서 하는 게 나으니까, 저희는 전화 한 통에서 프로모션이 나오는 게 아니라 계약금 걸고 과정 차근차근 밟아가면서 견적서가 나오는 거기 때문에 전화로 견적서 못 드린다 잘 설명 드려요. 실질적으로 저도 계약금 들어오고 배정받은 견적서를 안 내드리고, 그러니까 그런 과정들 좀 저도 잘 지켜가면서 고객님들을 차 사시는데 문제 없게 잘 살 수 있게 안내 잘 드리고 있으니까, 이 정도로 일하는 영업사원이 있나요? 솔직히 밤 아홉 시까지 남아서 고객님들한테 안내 드리고 피피티 만들고 없습니다. 있긴 있을 수도 있는데 없다고 해야 좀 고객님 좋아하시니까. 저는 그러면 이제 삼월달 우리 고객분들 만나뵐 준비해야 되니까 잘 준비해가지고 안내 드리겠습니다. 그럼 저는 이만 떠나보겠습니다. 삼월 모두 힘든 달이죠. 모두 힘든 달인데 저 또한 힘들다고 지쳐있으면 안 되지 않습니까? 새로운 팀장직에 올랐고 제가 더 잘해야 우리 팀원들도 아, 팀장님 저 정도까지 하는데 이래야 좀 받을 수 있으니까 하, 열심히 해보겠습니다. 삼월 잘 달려보겠고, 우리 고객님들이 있기에 이 자리에 서 있는 거니까 미친 듯이 또 한번 해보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김선혁 팀장 이제 퇴근해보고 내일 출고가 또 있기 때문에 내일 출근해가지고 잘 안내드리고 해야 되니까 삼월이 됐든 사월이 됐든 오월이 됐든 유월이 됐든 맡겨주시면 최선 다하겠습니다. 너무 감사합니다. 이 자리에 있게 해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가보겠습니다. 삼월도 믿고 맡겨주십시오. 감사합니다. 비바. 절은 절이고 이제 가봐야 되니까 <laughs> 저도 전시장 불 좀 끄고. 감사합니다. 프로모션 영상 잘 보시고 언제든지 연락 주시면 잘 안내드릴게요. 그만 저는 이제 퇴근해 보겠습니다.